여러분 안녕하세요. 외국항공사 승무원 준비생들을 위한 김은희TV 채널의 김은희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2025년 5월인데 와, 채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국내 항공사도 많은 편이고 외항사는 이제 저는 이제 외항사 전문 채널을 하고 있으니까 외국항공사 얘기만 해보자면 지금 여러분 카타르 항공 부산 채용 진행 중이죠. KLM 네덜란드 항공 진행 중이죠. 그다음에 에미레이트 항공 서울 채용이 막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바로 시작됐어요. <laughs> 네. 자, 에미레이트 항공 서울 채용도 지금 온라인 접수 받고 있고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또 에어아라비아 항공 채용도 진행 중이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냐, 에어아시아 X. 네, 에어아시아 X도 이번 주말에 서울에서 대면 면접이 진행되고, 자, 등등하여 여러분 채용이 진짜 많습니다. 외국항공사 승무원 준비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차피 여러분 그 국내 항공사 채용 준비하셔도 영어 공부도 하고 뭐 토익 공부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뭐 한 김에 외항사 채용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오히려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넓어질 수 있어요. 아니, 여러분 저도 사실은 이제 공무원 출신인데 뭐 대기업도 다녔었고 뭐 등등 뭐 이런저런 일을 열심히 했었는데 어릴 때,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저는 이제 승무원이 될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어쩌다가 <laughs> 친한 선배 언니가 같이 승무원을 해보자며, 뭐 어쨌든 이제 긴 얘기지만 짧게 해서 네, 만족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 출신인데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승무원을 할 때 네, 이전에 한국에서 다녔던 직장들보다 편하긴 편했죠. 별로 머리 아픈 일이 없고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의 갈등도 뭐 예를 들어 제가 파리 6시간 비행 간다 두바이에서 뭐 그 6시간만 버티면 또 뭐 금방 잊어버리고 <laughs> 뭐 그렇게 또 외국인들하고 뭐 이렇게 갈등 생길 거 별로 없고 뭐 약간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생각해보면 이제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을 가게 돼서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는 이 사업까지 하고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죠. 에미레이트 항공이 도와준 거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자, 여러분 이 방송을 혹시 우연히라도 보셨거나 아니면 이제 꾸준히 보고 오셨던 분들, 인연이 돼서 만약에 지금 이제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고자 하는 에미레이트 항공에 입사하게 된다면 뭐 그거 평생 직장으로 안 하더라도 뭐 이렇게 계단 삼아 또 다른 커리어를 거기서 또 새롭게 뭐 찾을 수도 있고, 왜냐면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 저는 제가 이렇게 학원하고 이렇게 채용 대행사 이런 걸 하게 될지 진짜 꿈에도 몰랐거든요, 여러분. 네, 에미레이트 항공을 다녀와서 서울에서 이제 이걸 시작하게 돼서 지금 이 일은 20년 넘게 즐겁게 하고 있고, 자, 아무튼 이제 여러분도 글쎄 이제 국내 항공사들도 내 보실 분들 당연히 내시고, 이왕에 공부한 김에 뭐 토익도 했겠다, 뭐 영어 회화도 공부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국내 항공사 승무원 준비하신다 하더라도 뭐 혹은 아예 승무원 저처럼 준비할 생각 전혀 없었던 뭐 다른 쪽에 이제 발을 담그려고 하셨던 분들도 뭐 인연이 닿아서 또 이 일을 하게 돼서 또 여기서도 승부를 낼 수 있지만 승무원으로서 사무장도 되고 승승장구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저처럼 또 더 적성을 더 찾아가지고 이런 <laughs> 교육 일을 하든지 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에미레이트 항공 얘기 좀 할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승무원일 때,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까지 지도해서 이제 합격한 우리 수많은 에미레이트 항공 남녀 승무원들이 요즘 추세는 보면 근속 기간이 길어졌어요. 이제 저 때만 해도 글쎄 이제 저랑 함께 입사했던 친구들 최근에도 우연히 막 만나서 수다를 좀 떨었는데 이렇게 저희 때는 2년 하다 그만두고 3년 하다 그만두고 뭐 이런 케이스들이 좀 많았거든요. 왜냐면 한국 취항도 안 하던 때 이제 저도 에미레이트 항공을 다녔었으니까 그래서 약간 homesick도 심했고 네, 그런 친구들이 좀 많았는데 요즘 에미레이트 입사하면 여러분 안 그만둡니다. 진짜 오래 일합니다, 여러분. 저희 학원생들 중에도 10년, 막 15년, 막 거의 뭐 20년 가까이 다닌 애들이 있어요. 적지 않아요. 꽤 많아요. 그래서 오래, 그러니까 왜냐면 요즘은 한국 직항 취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homesick도 없고 이전과 다르게 예전과 다르게 아예 없다기보다는 적어졌고 상황이 훨씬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뭐 스트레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받는다 하면 뭐 일이라 아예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글쎄요. 파리 가서 막 샹젤리제 가서 막 크레페 사 먹고 막 쇼핑하고 막 세느강에서 뭐 바게트 뜯어 먹고 <laughs> 좀 며칠 쉬었다가 또 독일 뮌헨 가서 또 즐겁게 또 독일 막 그 슈니첼 같은 거 돈가스 같이 생긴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요리 그것도 먹고 뭐 슈퍼마켓에서 뭐 맛있는 유제품 독일 거는 워낙 유명하고 독일은 슈퍼마켓이 최고죠. 자, 아무튼 이제 그렇게 또 일하고 또 스트레스 잠깐 또 뭐 이렇게 좀 비행 갔다 와서 피곤하면 좀 회복한 다음에 또 한 3일 쉬었다가 막 시드니 호주에 비행 가고 또 막 오페라 센터 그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뭐 강가에서 또 아이스크림도 먹고 커피도 사 마시고 뭐 이렇게 뭐 한 달, 두 달 뭐 이렇게 또 비행하면 월급도 착착 잘 들어오고 <laughs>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휴가도 30일이나 주기 때문에 에미레이트 항공은 유급휴가 30일 언제든지 쓸 수 있어서 그것도 내서 한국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친척 아니면 친구들 만나러 외국 가도 되고, 왜냐면 저희 또 숫자 제한 없이 90% 할인 항공권을 받거든요. 그리고 혹시 두바이에서 뭐 비행하다 아팠다, 뭐 감기 걸렸다, 뭐 등등 여기저기 아팠다, 회사에서 의료보험 다 해주고, 그다음에 세금 없거든요. 세금 산유국가라 세금을 안 받아가시더라고요. 나라에 돈이 많대요. 네, 그래서 세금 몇 푼 안 되겠지만 뭐 안 내고 뭐 아무튼 간에 그리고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좋았던 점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네, 어쨌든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스트레스가 적다.
아무래도 우리 한국인들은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회사 다니면 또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또 생기는 스트레스가 있고 뭐 사람들 사이에서 받는 스트레스 있고, 근데 비행하다 보면 이제 그런 게 좀 적다라는 거. 왜냐면 또 우리 에미레이트 항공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 팀제가 아니거든요. 그때그때 매번 비행 갈 때마다 사람이 바뀌어요. 제가 파리 갔을 때 갔던 그 함께 일했던 우리 승무원들하고 그 다음 로마 비행 갈 때 안 만나거든요. 새로운 사람들 항상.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팀워크 그냥 호흡 맞춰서 일하다가 뭐 스트레스 받으면 또 로마 가서 또 잊어버리고 뭐 파리 가서 잊어버리고 뉴욕 가서 잊어버리고 뭐 이렇게 네, 그런 편이라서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좋았습니다. <laughs> 자, 에미레이트 항공은 그래서 여러분, 에미레이트는 또 좋은 점이 하나가 이제 서울에 직항이 있기 때문에 인천공항에 매일 오죠, 매일. 그래서 가족분들도 여러분 뭐 가족이 5명이다. 엄마, 아빠, 뭐 언니, 뭐 동생, 뭐 이렇게 본인까지 5명이다. 5명 다 90% 할인 항공권이 숫자 제한 없이 무제한 쓸 수 있거든요. 되게 놀랍죠, 여러분? 사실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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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아무튼 그런 혜택들이 있어서 저라면 네, 경험 삼아 뭐 짧게라도 나쁘지 않은 저는 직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네, 뭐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어떤 사람들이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 될 수 있는지. 자, 일단 직전 5월달 채용이 끝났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당분간 안 올 줄 알았는데 웬걸? 그렇지 않죠. 에미레이트 항공은 사람이 항상 필요하니까 6월 7일에 한국에서 또 뽑겠다고 지금 공지문이 올라와 있어요. 6월 7일입니다. 서울 채용. 뭐 호텔은 인천에 잡을 수도 있고 면접 호텔은 아니면 서울 뭐 호텔을 잡을 수도 있고, 이제 그거는 지원하시고 온라인 지원을 통과하신 분들에게 다 자세하게 안내를 이메일로 해줄 겁니다, 여러분. 어쨌든 날짜는 6월 7일이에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그냥 여러분 영어 가능자 역시 토익 필요 없고요. IELTS 뭐 점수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뭐 오픽, 뭐 토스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냥 묻는 말에 답변만 에미레이트 스타일로 잘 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그래서 영어 회화 가능자이고요. 그 다음에 키가 160cm 이상. 자, 역시 남녀 공통. 남자도 160만 넘으면 되고 여자도 160만 넘으면 된다. 그 다음에 팔 길이 212cm를 자, 잽니다. 팔 길이, 이거는 이제 arm reach라고 하는 건데 팔을 쭉 뻗어서 212cm를 넘으시면 돼요. 만 나이가 몇 살? 21세. 그냥 두바이 그 취업 비자 그 두바이 정부에서 그렇게 정한 거죠, 여러분. 21세 이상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력은 사실 다른 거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1년 여러분 customer 응대 서비스 분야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으면 됩니다. 근데 그거를 1년을 꽉 채워서 해야 되느냐, 뭐 4대 보험이 됐던 정규직으로 했어야 되냐, 자꾸 그런 거 물어보시는데 그건 이제 완전 코리안 스타일, 여러분.
그건 한국 용어, 한국식 용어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아르바이트를 했어도 되고요. 그냥 진짜 짧게 6개월하고 또 3개월하고 4개월하고 5개월하고 했다. 근데 그거 도합해도 돼요. 그러니까 다 도합해서 1년 고객 응대 분야에서 일을 했으면 됩니다. 이력서에 이제 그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졸 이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슨 고등학교를 나왔어. 아니면 검정고시로 고등학교를 나왔어. 다 전혀 차별하지 않아요. 대학을 엄청 좋은 대학을 나왔어. 전혀 대우받지도 않아요. <laughs> 어찌나 공평한지. <laughs> 두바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하버드를 나왔든 아무 상관없고요. 우대하지도 않고 절대 여러분이 검정고시를 했어. 절대 여러분 차별받지 않아요. 급여든 승진이든 뭐든 다 공평하게 똑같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녀 다 가능하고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어디 보자. 그 유니폼을 입었을 때 에미레이트 항공 유니폼 있죠, 여러분. 이제 빨간 모자에다가 하얀색 스카프, 그리고 이제 약간 사막 색깔 그 자켓의 치마, 이제 구두, 이제 이거 이 유니폼 밖으로, 유니폼을 입었을 때 유니폼 밖으로 보이는데 문신이 없어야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신은 중동 사람들, 이게 중동항공사 중에 하나잖아요, 여러분. 중동 사람들이 타투를 생각할 때는 약간 빌런 느낌이 강해요, 여러분. 이제 고로 아랍, 왜냐면 전 세계 손님들이 타긴 타지만 모 기업이, 그러니까 이는 회사 자체가 중동 두바이에 베이스를 둔 항공사이고, 그리고 그 중동 분들도 많이 타시기 때문에 약간 문신을 한 승무원이 본인한테 서비스를 한다고 생각한 그런 거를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이냐면, 약간 불안당이 나에게 <laughs> 서비스를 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아직도. 그래서 그냥 중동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그거는 이제 문화 차이니까 이제 그건 존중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우리가. 자, 그래서 여러분 문신은 유니폼 밖으로 보이지 않게, 네, 그렇게 등 뒤 한복판에 문신이 있다, 나비가, 괜찮죠. 왜냐면 거긴 안 보이니까. 근데 또 그게 색깔이 너무 진해서 여러분, 에미레이트 그 승무원들 유니폼 그 이렇게 블라우스 색깔이 미색이잖아요, 여러분. 아이보리 느낌, 그 하얀색 비스무리한 그거면 비칠 수가 있어요. 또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어쨌든 눈에 보이지 않게 문신 이제 체크를 하긴 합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알고 계십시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사실 이 비디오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왜냐면 에미레이트 항공 채용은 너무 자주 나고, 그다음에 저도 말 많이 했고, 또 여러분도 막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정보가 굉장히 많아서 사실은 이렇게까지 막 길게 얘기할 필요 없는데, 그냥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우리 에미레이트 항공에 대한, 네, 좋았습니다. <laughs> 저는 다닌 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짧게 다녔든 길게 다니든 크게 시야를 넓혀주는 회사이고, 그 다음 어떤 커리어를 하든 아니면 거기서 승승장구를 하든, 정말 뭔가 토대를 만들어주는 그런 회사? 그러니까 기회를 주는 회사였다고 진짜 저는 생각합니다. 중동항공사들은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미레이트뿐만 아니라 카타르, 에티하드, 뭐 그리고 우리 에어아라비아, 플라이두바이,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채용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리야드 항공 등등이 중동항공사들은 제가 방금 말한 에미레이트 느낌을 그리고 그들이 줄 수 있는 그 기회라는 게 약간 네, 여러분한테 손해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에미레이트 항공 지원하세요. 여기까지.